이번 시간에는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차 방정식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것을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푸는 과정을 통하여 이차 방정식의 일반적인 꼴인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이라는 것의 일반적인 풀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차 방정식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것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이라는 것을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푸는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양변을 엑스제곱의 계수로 나눕니다. 그래서 앞에 것은 이로 나누고 뒤에는 a로 나누어서 이차항의 계수를 일로 만듭니다. 두 번째는 좌변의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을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이분의 일이 되고 a분의 c가 마이너스 a분의 c로 되겠습니다. 다음은 x의 계수, 즉 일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양변에 동시에 더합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이차 방정식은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을 더한 거죠. 다음은 좌변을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주어진 식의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분의 삼의 제곱은 x 플러스 사분의 삼의 제곱으로서 완전 제곱식이 되고 우변을 정리하면 십육분의 십칠이 되겠죠. 그리고 이차 방정식의 일반적인 꼴을 정리를 하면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제곱이 되고 상수항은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됩니다. 이때 제곱근을 구하면 제곱을 없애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우면 십육은 밖으로 나와서 사분의 루트 십칠이 되죠. 다음에 일반적인 꼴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됩니다. 사에이제곱이 이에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에이로 밖으로 나와지죠. 단 이때 제곱근의 안에 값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좌변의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을 해서 해를 구하면 앞에 것은 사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칠이 되고 일반 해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식을 얻는다. 이 식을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라고 한다. 근의 공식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이차 방정식 a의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영인 꼴은 A, B, C 즉 계수만 알면 이 공식에 대입하면 이차 방정식의 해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은 외워두어야겠습니다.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이라는 것의 해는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다 이렇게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단 제곱근 안의 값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양수다라는 것을 기억해 둡니다. 그러면 예제를 보면서 근의 공식을 이용한 이차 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을 풀면 근의 공식은 x는 이에이분의 이 곱하기 a는 이차항의 계수니까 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차항의 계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a도 일 c도 일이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사가 되어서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죠. 이 번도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보면 x는 이에이분의 a는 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팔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팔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 a는 오, c는 이죠. 정리를 하면 이, 오, 십분의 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팔, 팔, 육십사 마이너스 사, 오, 이십에 이를 곱하면 사십이 되죠. 따라서 십분의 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이십사는 다시 사, 육, 이십사이므로 십분의 팔 플러스 마이너스 사는 밖으로 나와서 이가 되고 이 루트 육이 되겠죠. 그러면 또 약분이 되니까 최종적으로는 오분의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문제 구 번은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 이차 방정식을 푸시오라고 했는데 근의 공식을 적용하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계산하면은 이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이십오 플러스 사, 삼, 십이가 되겠죠. 따라서 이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칠. 이 번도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b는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 곱하기 a 곱하기 c. 정리를 하면 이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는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오, 이십. 따라서 계산하면은 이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이죠. 이를 약분하고 없애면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삼 번도 구해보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계산을 하면 이는 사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칠, 사십구 마이너스 이, 사, 팔, 사, 팔, 삼십이. 따라서 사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십구에서 삼십이를 빼면 십칠. 사 번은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구 십팔분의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육 플러스 사구 삼십육 칠십이죠. 그러면 십팔분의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십이는 육 루트이죠. 삼십육 곱하기 이니까. 따라서 약분을 하면은 삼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계수가 분수나 소수인 이차 방정식을 풀 때는 먼저 양변의 적다한 수를 곱하여 계수를 정수로 만든 후에 풀 수 있다. 예제 팔 번은 이차 방정식 이분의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육분의 일이 영이라는 것을 푸시오라고 했는데 이와 육의 최소 공배수인 육을 양변에 곱합니다. 그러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제로가 되죠. 그래서 근의 공식을 쓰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계산하면은 이, 삼은 육분의 육 플러스 마이너스 육, 육이 삼십육 마이너스 사, 삼, 십이가 되어서 육분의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이 되죠. 따라서 약분을 하면 삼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겠죠. 혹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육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문제 십 번은 다음 이차 방정식을 푸시오. 일 번을 보면 분수 계수니까 정수로 바꾸기 위해서 양변에 팔을 곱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이, 삼은 육. 근의 공식을 쓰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a는 일, c는 육이죠. 정리를 하면 이분의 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팔, 육십사 마이너스 사, 육, 이십사. 이분의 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십. 루트 사십은 이 루트 십이죠. 약분하고 정리하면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 양변에 십을 곱하면 삼 엑스 제곱 이 엑스 육이 좌변으로 이항을 시키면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겠죠. 그래서 근의 공식을 적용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 a는 삼, c는 마이너스 육. 정리하면 이, 삼은 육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는 사 플러스 사, 삼, 십이에 육을 곱하면 칠십이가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십육이 되고 칠십육은 사의 배수죠. 사, 일은 사, 그러면 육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칠십육은 사 곱하기 십구죠. 그래서 사는 밖으로 나오면 이가 되고 이 루트 십구가 되어서 약분하면 삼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구가 되겠죠.
다음은 의사소통 문제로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것의 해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고 친구들에게 자신의 풀이 방법을 설명해 보자라고 했죠. 그래서 지우는 먼저 인수분해를 하면 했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식을 인수분해를 하면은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따라서 x는 일 또는 x는 삼이 되겠습니다. 완전제곱식을 이용하면 했으니까 완전제곱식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차항의 계수는 일로 돼가 있으니까 먼저 상수항을 우변으로 옮깁니다. 마이너스 사엑스는 마이너스 삼, 양변에 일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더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반의 제곱은 이의 제곱이니까 사를 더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그러면 좌변은 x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이 되고 우변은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이 되고 루트 일은 일이죠. 따라서 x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x는 일 또는 x는 삼이 되겠습니다. 다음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계산하면은 이분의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십이. 따라서 이분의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 루트 사니까. 그러면 이분의 사 플러스 이는 삼이 되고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이는 일이 되죠. 따라서, 따라서 x는 일 또는 x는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방법으로 풀어본 이차 방정식의 해는 모두 같죠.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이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으로 근의 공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